우리 연세신통티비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 티비와 함께 건강해지길 바라면서 오늘도 이제 이야기를 하나 꺼내려고 합니다. 오늘 이야기는 종아리에 대해서 좀 얘기하려고 합니다. 예전에 종아리 통증에 대해서 한번 이제 제가 강의를 한 적이 있고, 어, 여러분들이 많이 봐주셔서 이제 그 동영상도 뷰스가 되게 높은 동영상인데, 오늘은 종아리가 좀 붓는 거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이제 종아리가 붓는다는 부분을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셔야 되는데, 이 종아리가 이제 붓는 거를 잘 빼려면 원인을 알고 그에 맞게 이제 대처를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종아리가 붓는다 그럴 때 주되게는 어떤 순환의 문제가 많이 영향을 줍니다. 심장에서 이렇게 쭉 내려오는 동맥순환이 될 수가 있고, 또 이게 다시 이제 발까지 가서 위로 올라가는 정맥순환의 문제, 그 다음에 이제 이거하고 별도로 또 림프순환의 문제 때문에 다리가 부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순환을 떨구는 그런 요소들 때문에 이제 종아리가 붓게 되죠. 그러면 이제 종아리가 이제 붓게 되면 다리가 상당히 무거워지면서 몸이 되게 많이 피곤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걸 잘 관리하시길 바라면서, 그러면 첫 번째로 이런 모든 순환이 주로 어떤 식으로 되냐면 근육하고 근육 사이에 있는 근막을 통해서 대다수가 순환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제 첫 번째로 근막의 문제가 순환을 많이 떨구고, 순환이 떨굼으로써 정체된 순환에 의해서 종아리가 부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근막을 풀어야 되는데, 우리가 큰 근막을 푸는 거하고 작은 근막을 푸는 거하고는 좀 다릅니다. 그래서 이제 큰 근막을 풀려면 보통은 근육을 결결이 정강이 근육이건 종아리 근육이건 우리가 이제 쭉 마사지 하듯이 끌어올리면서 폼 롤러로 해도 되고 손을 이용해서도 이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리 쪽 끝에서 어, 심장 쪽으로 이렇게 쭉 마사지를 하죠. 근데 이제 피부가 너무 자극되면 안 되니까 오일이나 이런 걸 이용하면 좋고요. 그런 식으로 이제 폼 롤러 이용해서 또 풀으셔도 됩니다. 자, 근데 이런 큰 근막을 이렇게 풀면 되는데, 여러분들이 작은 근막, 실제로 종아리 근육은 뒤에 뒤꿈치나 발바닥까지 다 연결돼 있어요. 근데 이제 발바닥으로 가는 거는 또 개개의 다섯 개 발가락이 연결돼 있기 때문에 이 개개의 발가락을 따로따로 움직여줘서 근육이 결결이 서로 반대되게 움직여주면 좀 더 근막이 잘 풀어집니다. 발가락을 좀 어렵지만 이렇게 꼼지락꼼지락 하면서 발가락을 서로 다르게 움직이도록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종아리를 좀 폼 롤러 같은 거로 풀면 좀 도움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별도로 근데 또 정강이나 이런 종아리 풀 때는 또 엠에스엠 크림 같이 좀 더 이런 피부를 부드럽게 하면서 또 이제 엠에스엠 크림에는 황이 있기 때문에 좀 더 근막을 푸는데 도움이 되겠습니다. 이런 걸 참조하시고요. 두 번째는 이제 이런 근막을 또 풀어주고 이제 생각해야 될 게 뭐냐면, 이 다리 쪽으로 순환되는 거에 상당히 중요한 영향을 주는 거는 허리하고 골반입니다. 근데 그 중에도 골반이 영향을 되게 많이 줘요. 골반이. 우리가 골반은 양쪽에 두 군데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제가 매번 얘기하지만 골반이 이렇게 비틀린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의외로 상당히 많아요. 잘 그냥 지내면서 잘 모르시는 분도 많고, 그럼 보통 이제 한쪽 다리로 좀 무거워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양쪽 다리가 다 무거울 수도 있고요. 골반이 동시에 비틀려 버리면 이쪽 골반 뒤쪽에 있는 엉덩이 근육, 특히 이상근이 긴장되면 이상근 아래로 좌골신경이나 순환에 주-, 영향을 주는 부분이 많이 되고, 또 이제 앞쪽 골반이 틀어지면 뒤만 틀어지는 게 아니라 앞이 틀어지는데, 앞이 틀어지면 서해 인대가 긴장되면서 앞쪽으로 나오는 대퇴 정맥이나 동맥 이런 쪽에 영향을 줘서 다리 쪽에 순환을 떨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골반이 틀어지면 골반을 잘 잡으셔야 돼요. 연세신통티비 골반하면 골반이 틀어진 걸 자가적으로 아는 방법, 그 다음에 틀어졌을 때 자가적으로 아는 방법도 있습니다. 너무 물론 심하게 틀어지고 허리도 아프고 엉덩이도 많이 아프다면 또 치료를 받으셔야 되고요. 자, 그래서 골반을 관리해야 되고, 골반을 관리할 때는 언제나 여러분들이 폼롤러를 이용해서 요 골반 옆에 있는, 옆에 있는 대퇴근막장근, 그 다음에 뒤쪽에 있는 중둔근, 대둔근을 같이 풀어주시고, 앞쪽 근육은 주로 스트레칭을 이용해서, 주로 대요근 스트레칭을 이용해서 풀어주셔야 됩니다. 앞도 이런 데도 실제로 본인이 마사지에도 상당히 아픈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같이 풀어주시는 것도 되게 중요하겠습니다. 그래서 골반도 두 번째로 영향을 많이 줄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근데 이제 골반에 이제 문제가 될 때 또 하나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림프순환. 어, 림프순환은 물론 골반이 틀어진 분들이 림프순환이 정체되지만 림프순환 자체가 좀 정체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아요. 주로 앉아있거나 쪼그려 오래 있으면 요런데 우리가 이제 고관절 주변이 많이 접혀 있으면 림프순환이 많이 정체가 됩니다. 특히 오래 앉아있는 분들, 이런 분들이 문제가 되고요. 또한 오래 서 있어도 문제가 됩니다. 왜냐하면 오래 서 있으면 또 중력에 의해서 이렇게 내려가기 때문에, 그러니까 앉아 있으면 고관절이나 이런 무릎 관절들이 구부러져 있기 때문에 그 구부러진 관절에서 순환이 안 되는 거고, 또 이제 오래 서 있으면 중력에 의해서 계속 지속적으로 못 올려주기 때문에 우리가 림프가 순환이 안 되면서 이제 붓는 거예요. 자, 그럼 림프 순환은 당연히 뭐 오래 서 있거나 너무 오래 앉아 있으면 안 되고 자세를 자주 바꾸시고, 너무 많이 부으면 저녁에 집에 가서 다리를 좀 올리고 주무시는 게 좀 좋겠죠. 그래서 이제 림프 순환을 좀 풀어주는 게 좋고, 언제나 림프 순환 마사지 할 때도 두 손으로 꾹 짜듯이 종아리서부터 허벅지까지 쭉 올려서 고관절까지 쭉 끌어올리는 이런 식으로 쭉 끌어올리시면 되는데, 그냥 사이사이에 좀 다리가 피곤할 때 그렇게 한 번씩 해줘도 림프 순환에는 많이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너무 많이 붓는 분도 또 이제 림프 순환을 도와주는 그런 도수치료도 도움이 될 수가 있어요. 자, 이제 또 중요한 건 뭐냐면 종아리 근육 자체가 좀 피곤한 경우인데 그 중에 상당수가 또 이 발의 문제입니다. 발. 종아리 근육은 뒤쪽에 이제 큰 근육, 가자미근과 비복근은 우리가 뒤꿈치, 종골에 붙어 있지만 그 안에 있는 후경골근이라든가 그 안에 이제 어, 심부 굴근 같은 경우는 다 발바닥에 붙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 근육은 종아리만 피곤한 게 아니라 발을 같이 피곤하게 만들고, 발이 특히 평발이신 분들은 종아리 근육이 상당히 긴장되게 돼 있습니다. 긴장되면 순환이 안 됐고 순환이 안 되면서 붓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발을 같이 관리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족저근막을 지속적으로 풀어주시고 발의 내재근 운동을 꾸준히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연세신통 뭐 발바닥이나 발 운동을 치시면 또 이게 많이 돼 있으니까 그 구체적으로 그걸 좀 확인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요 전에 제가 또 올린 족욕하는 법을 같이 이용해서 또 발을 풀어주시면 좀 더 도움이 되니까 여러분이 이걸 이용해서 종아리를 잘 관리하셔서 붓기에서도 해방되고 좀 더 가벼운 종아리로 또 활기찬 생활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예, 연세신통티비 여러분 구독해 주시고요. 여러 영상이 있습니다. 이렇게 참조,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